좋은 아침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시옵소서. 이 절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이 이방인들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삼 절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는 어머니 없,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사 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를 가져오며. 오 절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어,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자, 이제 예레미야애가의 마지막 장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지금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치욕을 여호와여 살펴보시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고백으로 오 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이 지금 현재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들의 기업이었고 그들의 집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들의 기업 아니고 그들의 집 아닙니다. 다 이방인에게 다 몰수당했습니다. 아버지 없는 고아나 남편 없는 과부처럼 가장 최고로 약한 존재, 가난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방의 압제가 얼마나 심하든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물 한 모금 마시기 위해서, 적은 양의 땔감을 얻기 위해서도 막 금을, 막 은을, 보, 보물을 바치지 않으면 그런 거 주지 않으니까, 뭐 주지 않아서 바치지 않으면 그냥 굶어 죽든지 목말라 죽든지 뭐 이러, 이, 이렇게 놔두니까, 예, 숨겨놓았던 모든 그 보물들 내서 물 한 모금 땔감 조금을 얻고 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뒤쫓는 자들의 추격이 끊임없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탈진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잠시라도 숨을 돌리고 편안하게 쉴 수조차 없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칠 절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팔 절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구 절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어, 양식을 얻사오니. 십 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자, 이렇게 자신들의 지금 비참한 현실을 이야기하면서도 이와 같은 현실이 왜 초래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어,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 앗수르 사람과 이렇게 조약을 맺고는요, 얼마든지 뭐 바벨론 막아낼 수 있고 또 얼마든지 양식으로 배불릴 수 있다라고 자신했던 그들의 잘못된 어, 그 노력들, 그들의 잘못된 믿음들이 이와 같은 비참한 결과를 이끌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 일들을 이끌어냈던 사실 이제 그 친애굽 정책 혹은 또 그 전에 친바벨 아, 아스, 앗수르 정책 뭐 이런 정책들, 여러분 어, 오랜 기간 동안에 유다가 유지해온 정책인데요. 이 정책들을 어, 추진했던 조상들은 대부분 죽었지만 그 죄가 차곡차곡 쌓여서 지금 살아남아 있는 이 세대가 그 죄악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악이 어, 가득 차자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정말 존귀했던 자가 비천한 어, 자들의 어, 종들의 지배 아래에 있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가 있으면요, 존귀한 자가 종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또 어, 그들은 정말 사명을 위해서 목숨 걸고 살아야 될 사람이 한 끼 양식 구하는데 항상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위험 가운데서 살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굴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야 할 사람들이 아궁이처럼 온통 어둡고 시커먼 그런 모습으로 어, 살게 되었다. 왜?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피부가 그냥 다 이렇게 검어져 가지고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비참한 모습이 아니, 아닐 수 없습니다. 음, 우리는 존귀한 자로서 정말 말씀대로 다스리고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우리는 정말 가치 있는, 우리의 목숨을 걸을 가치가 있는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요. 그렇게 또 살수록 하나님의 밝은 얼굴빛을 반사하는 반사경이 되어야 하는데 죄가 있으면 이것을 전부 거꾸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십이 절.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십삼 절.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십사 절. 노인들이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지금 살아남은 사람들의 비참함을 이제 그 연령별로 이렇게 자세히 어, 묘사하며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습니다.
어, 부녀들 또 처녀들 다 그 집에 어, 이 이제 어, 정복한 군인들에 의해서 욕을 보임 당하는 그런 참 정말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도자들은 손이, 손이 매달린 채에 이제 고문 소, 손을 이렇게 매달, 매달린 채로 이제 고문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 보이게 되었습니다. 음, 장로들도 다 멸시를 받게 되었고요. 청년들은 마치 결박당한 삼손처럼 결박당하여서 대적들을 위해서 맷돌을 돌리는 일을 하게 되었고요. 어린 아이들조차 목재 운반 노동을 하다가 쓰러져 가게 되었고, 어른 노인들은 다시는 어른 행세할 수 없게 되었으며, 소년들도 다시는 청춘 예찬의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비참한 이유가 무엇인지 앞에서도 나왔지만, 하나님 의지해야 될 사람이 애굽 사람, 앗수르 사람 의지하고, 하나님 기다려야 할 사람이 애굽 사람, 앗수르 사람의 도움을 목을 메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조상들의 어, 죄지만 여러분, 이, 이 세대가 죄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조상들의 영향으로 이 세대, 이 멸망하던 세대 뭐 죄가 엄청났죠. 그렇지만 여러분, 어, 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던 그 조상들 때부터 지금까지 쌓여 있었던 죄가 한 번에 이제 분출되어질 때, 심판으로 분출되어질 때 얼마나 비참한지를 우리가 봅니다. 죄는 저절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 죄는 반드시 때가 차면 심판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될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야 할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구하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혐오하시는 우상숭배이며, 이 우상숭배는 결국 쌓이면 멸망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은 정말 하나님 의지해야 될 힘, 하나님 바라보아야 할 힘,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할 힘, 이 힘 대신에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 악수하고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 통하여서 배불리 어, 어, 먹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그런 모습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대신 사람을 의지하고 천국 대신 세상을 원하는 우상 숭배가 우리 안에 뿌리 깊게 내리, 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의 이 두려운 말씀 앞에서 이와 같은 우상 숭배들을 끊어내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한 하나님의 통치의 동역자로서 살아야 할 우리가 정말 사단의 지배 아래 있는 자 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할 자가 하루 양식을 위해서 목숨 거는 그런 비참한 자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얼굴에 환한 빛을 반사해야 될 우리의 얼굴이 정말 어, 아궁이처럼 검게 되는 그런 어, 죄악의 사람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은 주님 기억하시고 주님 살펴보옵소서라는 간구밖에 없습니다. 주님, 죄악은 저절로 없어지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씻음받고 또 이 민족과 민족교회의 죄를 주님 앞에 중보하며 나아가서 어, 쏟아내고 탄식하며 어, 사함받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의 긍휼 외에는 소망이 없사오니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또 구하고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늘 저녁 여덟 시 반에 어, 금요 부흥 집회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부흥을 위하여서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는 것, 어, 이것이 성도들의 지혜입니다. 어, 은혜를 받는 첩경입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